여러분 안녕하세요. 쓰리디 모델링 기초과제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왼쪽에 도면을 보시는 것 같이 이번 과제는 플러그입니다. 여러분들 파이프 끝단을 막아주는 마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엔드 캡이라고도 하고요. 플러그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선반으로 가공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그릴 것이 아니라 나사 부분이 이쪽이 엠 팔십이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 있는 육각머리 부분을 왼쪽으로 가게 수평하게 우리는 모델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각형부터 그리고 원형을 그리든지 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둥근 물체니까 그냥 여러분들 정면에 그린 다음에 육각형을 왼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럼 둥근 것은 거의 정면에 여러분들 스케치하는 것을 습관화 해주세요. 자, 스케치 하고요. 컨트롤 키 누르고 가운데 휠 마우스 눌러서 왼쪽 밑으로 이렇게 갖다 주세요. 여기에는 코너 사각형을 이용해서 중심에서부터 여러분들 직경이 백오십이고 길이가 십오, 이십오네요. 그래서 십오, 이십오 하니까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X가 사십, Y는 칠십오 정도. 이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인 명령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죠. 빈 곳 더블 클릭, 트림 쭉 긁어주고요. 자, 밑에 선 여러분들 선택해서 밑에 선 선택해서 보조선으로 만들어주고요. 자, 치수 명령 주어서 자, 작은 직경이 엠 팔십이니까 여기다 팔십 해주면 되고요. 큰 직경은 프렌지부니까 이렇게 해서 백오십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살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라고 했으니까 십오 밀리미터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전체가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오, 도면처럼 그냥 치수기 하겠습니다. 이십오 해서 마무리 되겠습니다. 가운데는 나중에 뜰 거고요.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 컨트롤 키 누르고 칠 번 키 눌러서 보게 되면 이와 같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회전 보스 이용해서 yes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죠. 확인. 자, 이렇게 만들고요. 자, 이제는 여기에 여러분들 살짝 돌려서 이쪽에다가 스케치를 육각형을 하겠습니다. 선택하고 스케치.
육각형 머리가 꼭 꼭지점에 위로 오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각형 누르고 선택해서 꼭지가 이쪽으로 오게. 요 치수에 획수 백 돼 있으니까 백에 외접하는 삼각형, 육각형이 되겠네요. 백에 외접하는 육각형 백, 엔터. 자, 요것도 여기 수직선을 하나 선택하고요. 이 값을 버티컬로 수직으로 맞춰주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완전 구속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돌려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것을 돌출 해주면 되겠죠. 방향 맞고요. 높이 값은 삼십이 되겠네요. 여기 전체가 칠십이고 요 밑에 지금 그린 것이 사십 밀리미터니까 나머지 삼십 한 다음에 오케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쪽 평면에 스케치를 해주고요. 이것도 라인 명령을 줘가지고 이렇게 적당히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 있는 직선과 직선의 중심점과 꼭지점을 이렇게 해서 일치 구속 조건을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치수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해서 사십오 도라고 되어 있죠. 도면에 사십오 도로 해주고요. 이건 충분히 뭐 삼십 정도 하겠습니다. 조금 멋이 없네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직각으로 할까요? 자, 요 선과 요 선을 컨트롤 키를 눌러서 잡아준 다음에 직각 perpendicular로 만들겠습니다. 뭐 안 만들어도 되지만 이렇게 음, 만들어주고요. 스케치 완료. 자, 컨트롤 누르고 칠 번 누르면 이렇게 그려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을 회전시켜서 자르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회전 컷 해서 축은 요게 되겠죠. 확인. 이렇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이쁘게 만들어졌고요. 자, 이제 안쪽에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안쪽은 구멍의 큰 구멍의 깊이는 오십이고요. 이쪽은 엠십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선택하고 스케치. 자, 원 선택해서 안쪽에 지름이 오십이니까 직경값을 오십을 주면 되겠습니다. 오십. 자, 이제 여기 스케치 마무리 안 하고요. 바로 picture 눌러도 됩니다. Picture 누르고 돌출 컷 선택해주고 깊이 오십. 자, 오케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구멍이 되겠네요. 엠십. 엠십 탭을 홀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홀 이렇게 해가지고요.
탭으로 가지고요. 홀의 크기는 안시 인치가 아니라 밀리미터 해야 되는데 일단 케이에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엠 십이 되겠죠? 자, 규격을 선택해 주고요. 옵션으로 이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기본값으로 가면 되고요. 자, 포지션 가가지고 쭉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되면 이렇게 구멍이 완전히 뚫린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thread가 제대로 표현이 안 됐네요. 그것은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모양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쪽에 보니까 알 오, 나머지 지시 없는 것은 알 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은 필렛 해갖고 알 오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알 오가 여기 있고요. 엔터, 엔터. 그 다음에 알 삼. 알 삼은 이 부분이 알 삼이네요. 그 다음에 이쪽 모서리가 전부 다 알 삼으로 됐네요. 자, 그러면 일 차적인 모양은 됐고요. 자, 여기를 먼저 모따기 한번 해주고 thread 명령 주고요. 엣지 한번 찍어주고요. 이쪽으로 삼 밀리미터 빼니까 이십이, 이십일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자, 안쪽에도 thread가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ad. 여기는 뭐 관통하면 되니까. 자, 아까 안쪽은 탭으로 만든다고 했는데 탭이 가시적으로 안 보이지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러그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세 개의 평면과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하이드 시켜버리고요. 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